카니발을 이제 구매하셨잖아요.
네네.
혹시 비교하셨던 차종이 있으신지, 왜 선택하셨는지.
가격대나 이런 걸 봤을 때 현대 팰리세이드를 생각했었고요.
네.
아내는 이제 강력하게 이제 카니발을 타야 된다. 슬라이딩 도어 때문에.
아, 맞아요.
왜냐면은 실제로 저희 아이들이 6살, 4살인데 문콕을 많이 써요. 그 전차로.
아, 그 전차로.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런 걸 좀 느꼈고, 또 좀 결정적인 게 저희 장모님이 카니발 타세요. 이 전 모델을 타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이제 또 한 분 또 태어나시고 2월에 또 태어날 예정이시고 하다 보니까 아이 셋은 카니발이 이제 저도 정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둘까지는 그냥 어찌어찌 SUV로 좀 버틴다던가 할 수는 있는데 자녀분이 세 분인 분은 차주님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카니발이 답입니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슬라이딩 도어가 아이들이 뭐 타고 내릴 때나 그럴 때 짐 실을 때 또 좋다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제 powertrain이 세 개잖아요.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음,
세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는 이제 유지비 이런 걸 좀 생각했을 때, 처음에는 이제 비용이 크게 들더라도 나중 가면은 상쇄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짧게 탈 것도 아니고 좀 길게 탈 계획이기 때문에 큰 고민 안 하고 그냥 하이브리드 했던 것 같아요.
살 때 좀 비싸도 유지하는 동안에 이제 좀, 네, 유지비를 줄이기 위해서.
그렇죠. 그런 것도 이제 고려했고, 예.
네, 뭐 전기차로 넘어가기 전에 한번 이제 경험해보자 뭐 이런 생각은 따로 없으셨나요?
그런 거는 없어요. 저는 뭐 그게 전기차는 그렇게 크게 생각은 없어가지고 아직은.
아, 관심이. 그렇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좀 부러워하실 거예요, 어찌됐든. 왜냐면 대기기간이 워낙 기니까 지금도 1년이거든요. 지금 계약하면. 혹시 순번이 몇 번이었어요? 처음에 딱 출시되고.
제가 37번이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좀 걸릴 거야 했는데 또 갑자기 이제 1월에 이제 차가 나옵니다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저도 좀 당황했죠.
<laughs> 되게 당황스럽잖아요.
예, 예.
갑자기 연락 오면은. 그리고 이게 노블레스 트림이죠.
네네네.
네, 다양한 트림이 있는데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실까요?
네.
근데 제일 많이 또 선택하시더라고요.
예산에 이제 맞춰서 그랬고요. 아내가 원하는 그런 옵션을 이제 넣는 걸 보면은 딱 그 노블레스가 딱 어느 정도 맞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아마 많은 분들이 노블레스를 계약을 하셨을 거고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가장 실용적인 트림이 노블레스 트림이에요.
<laughs> 네.
<laughs> 진짜 있을 거 다 있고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가격이 올라가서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그렇죠.
근데 노블레스에서 딱 끊는 게 어떨까 옵션 이제 좀 하고, 그 다음은 이제 7인승 9인승이 있는데 7인승은 고민 안 해보셨나요?
네네네. 고민 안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
<laughs> 그냥 바로.
예, 왜냐면은 뒤에 이제 아이가 셋 타고 아내나 제가 이제 보호자로 이제 타려면 딱 네 자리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아, 그쵸.
7인승은 고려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아예.
그리고 노블레스 트림에 이제 네 가지 옵션을 추가를 하셨습니다.
네네네네.
뭐 애프터마켓 제품 빼고 네 가지 옵션을 추가하셨는데 가장 좀 만족스러운 옵션 있다면 어떤 걸 뽑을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어, 모니터링 팩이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아파트 살다 보니까 이게 되게 협소해요.
맞아요.
아무리 새로운 아파트를 들어간다고 해도. 근데 이제 원격 주차 보조 이런 거를 사용하면 그래도 확실히 편하고 아내가 좋아해요. 아내가.
아, 그쵸.
왜냐면 아내가 운전은 잘하는데 주차에 대한 약간 두려움이 있어서.
아, 그쵸, 그쵸. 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laughs> 네, 아내가 이거는 무조건 넣어야 된다. <laughs> 근데 그만큼 만족도도 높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안전 편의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가장 많이 선택하세요. 120만 원이 좀 비싼데 그만한 값은 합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빌트인 캠 어떠세요?
어. <laughs> 있어서 좋고, 이것도 저희 아내가 이거 한번 넣어보고 싶다, 그래서 이게 필요할까 했는데 넣으니까 실제로 편하고, 빌트인 캠 이것 때문에 이제 또 블랙박스를 따로 저는 달진 않았거든요.
실제로 사용해 보시니까.
이걸로 충분하겠다 해서 이제 뭐 그냥 이렇게 딱 진행을 했는데 잘한 것 같아요, 이것도.
아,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만 넣어도 104만 원 이랬어요. 불과 한 5년 전에. 근데 120만 원으로 묶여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합리적으로 묶여 있다라고도 볼 수도 있어요.
네네네.
고민하신다면 저는 이제 한 번쯤은 넣으셔서 편안하게 운전을 해보시면 다시 없는 걸로 좀 돌아가기가 힘듭니다.
음.
헤드업 디스플레이.
<laughs> 그럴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 옵션.
이거는 이제 제 욕심에 한번 넣어봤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이걸 <laughs> 헤드램프 이런 게 들어올 때 좀 예쁘더라고요.
필요하죠.
그리고 안 넣으면 좀 후회를 많이 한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어서.
아, 맞아요. 카니발 차주분들은 앉는 차를 바로 알거든요. 아, 저건 스타일 안 넣네.
<laughs>
이렇게 바로 알아요, 차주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넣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드라이브와이즈도 너무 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이제 주차하다가 갑자기 저는 뭐에 박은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먼저 제동을 걸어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것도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75만 원인데 무조건 넣으세요. 가장 베스트 옵션으로 묶인 게 지금 이 차량일 거예요. 노블레스에 딱 4개. 다음으로는 이제 선택하지 않은 옵션에 대해 좀 궁금했어요.
네네네네.
썬루프 왜 안 넣으셨어요?
썬루프는 차박했을 때 뭔가 이렇게 썬루프 보고 싶으면 좋은데 차박할 그런 차는 아니잖아요.
아, 보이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평탄화가 된다면 무조건 넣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면 굳이 운전할 때는 필요할까라는 생각에 이제 넣지 않았고요.
아, 컴포트 옵션도 있잖아요.
네네, 컴포트 옵션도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거는.
아, 컴포트는 고민할 만합니다.
네, 저희 아이들이 이제 어리다 보니까 만 8세까지는 카시트를 착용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가죽 시트도 어차피 아이들이 카시트를 이용하고 2열이 통풍이 되잖아요.
네네.
그것도 아이들이 딱히 쓸 이유가 없고 굳이 안 넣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스마트 커넥트는 거의 안 넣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왜 필요하지?
네.
막 이런 식으로. 저도 똑같아요.
저도.
뭐 그게 없다고 해서 뭐 차문이 안 열리는 것도 아니고 다 이제 되는데, 기아 커넥트 앱으로도 요새는 다 되고 하니까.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구매 관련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네네.
처음에 뭐 견적 알아보실 때 이것저것 좀 많이 비교를 해보셨나요?
크게 비교해보지는 않았어요. 그냥 카마스터 분에게 어떻게 되냐 거기에서도 한번 물어보고 이제 유튜브를 <laughs> 통해서 이제 정보를 얻었죠.
그렇죠. 대리점에서 구매를 하셨고, 그다음 뭐 썬팅 같은 거 이렇게 받으셨고, 그렇죠.
예. 네네네.
그리고 이제 차량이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 4,806만 9천 원 차량가액인데 선납금 1,917만 원 내셨고 할부를 2,889만 9천 원 할부를 하셨습니다.
네네네. 네네.
선납금에 대한 캐시백 얼마 받으셨나요?
종합적으로 보면 이제 카드사에서 한 9만 얼마 정도 되고 겟차에서는 한 50 얼마 정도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한 종합하면 60 얼마 정도, 예, 되는 걸로.
뭐 62만 6천 원 정도, 약 그 정도.
아, 네네네.
할부하실 때 이자율만 비교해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은데 선납금에 대한 캐시백을 비교해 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잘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고, 혹시 이율은 얼마나 하셨나요?
5.6%였어요.
5.6%.
그래서 이율이 좀 더 낮은 곳도 있었는데 거기는 이제 캐시백이 없더라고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종합적으로 비교해 보면은 이율이 조금 높아도 캐시백 더 많이 주는 대로 연결해 주셔가지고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네, 맞아요. 이율만 보면은 다른 카드사가 더 좋은데 캐시백 차이가 1, 2만 원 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40 얼마씩 나기 때문에 이율이 좀 높더라도 캐시백 혜택이 좀 좋은 걸 선택하시는 게, 선납금 많이 내시는 분들은 그런 경우에는 아마도 차주님과 같은 조건으로 하시는 게 아마도 맞을 겁니다. 그리고 60개월 하셨고 그러니까 월에 약 60만 원 정도 납입을 하신다고 해요.
네네.
요 조건에는 오토 캐시백 통해서 결제할 때 솔직히 이제 큰 금액이다 보니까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
근데 진행하시면서 만족스러웠던 점 혹은 뭐 편했던 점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연결해 주시는 그 매니저분이 되게 좋으셨어요. 그래서 진행 같은 걸 할 때 저를 생각해줘서 한다는 게 좀 느껴졌고 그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의심은 꽤 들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가상계좌도 어차피 제 이름으로 해서 넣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의심되진 않고 너무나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의구심을 좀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주말에 이제 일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도 이제 카니발 많이 기다리고 계실 거고, 출고하실 때 일시불로 구매하시든 할부로 구매하시든 영상 고정 댓글에 그 겟차 오토 캐시백 상담 신청하기 링크 있어요.
<laughs>
클릭하셔서 간단한 정보 입력하시고 신청하시면 캐시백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이 3일이거든요. 2월 3일인데 현재 기준에는 일시불 기준으로 최대 1.8% 받으실 수가 있고, 할부하신다고 하더라도 선납금에 대해서는 캐시백 받으실 수 있고, 이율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들으셨을 때 최소 7일 이전에 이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영상 통해서 신청하시면 추가 혜택도 있으니까 그거는 고정 댓글에 써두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지금 아마 계약하시면 1년 정도 대기인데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보면은 또 즉시 출고 가능한 또 링크가 있으니까 한 번씩 해주시면 되고, 즉시 출고 장기 렌트 리스가 아니더라도 일시불 할부 같은 경우도 다 견적 신청 가능하니까 편하게 견적 신청하기 링크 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됐잖아요. 좀 실내에서 가장 좀 만족스러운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네네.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좀 단순화돼서 저는 편하더라고요. 이 터치식이긴 해도 이런 것도 터치 다 잘 되고 다 만족을 합니다.
이 공간감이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너무 넓고, 근데 여기가 보통 넓으면 이쪽이 좁아지기 마련인데 이 차가 워낙에 크니까 디자인적으로는 아니지만 이게 가장 만족스러운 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맞아요. 네네.
타실 때 이런 뒷자리 보면 이제 와이프분의 공간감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평가가 또 있으실 거잖아요.
네네네.
어떻다던가.
좋다고 하죠.
네, 너무 넓어서.
<laughs> 네, 넓고 아이들이 서서 막 다닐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처음엔 몰랐는데.
그동안의 카니발은 이제 가솔린하고 디젤밖에 없어서 1.6 터보 하이브리드의 승차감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아마 가장 많을 거예요. 승차감이.
답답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주행하는데 무난한 것 같아요.
탄탄한 편인가요? 이게 좀 물렁물렁 부드러운 편인지.
그래도 딱딱한 거보다는 부드러운 쪽이 저는 맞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지금 뭐 잠깐 지금 옆에 타봤지만 요즘은 무조건 또 출렁하면 멀미를 할 수도 있고 무조건 딱딱하면 불편하기 때문에 약간 더 부드러운 쪽에 포커싱이 된 느낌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관적인 겁니다, 이건 다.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1열의 승차감도 중요하지만 2열에 혹시라도 가족분들이 탔을 때 혹은 아이가 탔을 때 어떻게 좀 얘기를 하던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설명을 잘 못 하잖아요.
그쵸.
근데 3열이 주행감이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도 아이들은 잘 자더라고요.
네. 아, 네네.
또 아내도 2열이나 뭐 부모님이나 이렇게 앉아봤을 때 제가 물어보거든요.
네네. 네.
항상 어때? 막 좋아 이렇게 하면 괜찮다.
<laughs>
야, 이 정도면 되지 뭐 얼마나 더 좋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저희 가족들은 만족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방금 파인 곳 이런 것들도 밟았는데도 되게 부드럽게 잘 받아주고요. 좋은 것 같아요. 전반적인 승차감이 숙성될 대로 된 차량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카니발 자체가 워낙에 또 많이 팔리고 요즘의 감각에서 편안한 승차감을 가져갈 수 있도록 세팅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요.
<laughs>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소음, 떨림, 진동 많이 또 궁금해 하실 겁니다.
이 차 탔을 때 막, 아, 이거 왜 이렇게 진동이 심해? 뭐 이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보통 엔진이 꺼졌다가 다시 들어올 때 그때를 좀 많이 궁금해 하세요.
예.
이질감이 많이 좀 심하냐 뭐.
저는 잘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이질감이 있다 하면 진짜 제가 말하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네. 민감하신 분들은 엔진이 돌지 않다가 갑자기 엔진이 돌면 아무 소리도 안 났다가 소리가 나기 시작하니까 그걸 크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네네.
근데 그게 시끄러운 게 아니에요. 디젤이나 일반 가솔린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전기차가 아닌 이상은 그런 소음은 무조건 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반 가솔린보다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RPM을 좀 높게 돌리거든요. 내가 그동안 듣던 소리랑 좀 다른데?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정상적인 거고. 예.
<laughs>
그리고 뭐 주행하시다가도 이제 저속에서 갑자기 엔진이 탁 들어오잖아요.
네. 네네네.
예, 그럴 경우에도 아마도 차주님은 별 신경 안 쓰실 거예요. 그것도 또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제 전기차가 아니다 보니까 엔진을 돌려야 또 가잖아요. 이질감 없이 요새는 세팅을 잘 해놨고 엔진이 들어올 때 그 붙는 것도 요새는 잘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자, 그 다음은 이제 로드 노이즈나 뭐 풍절음 이런 것도.
네. 저는 되게 둔하거든요.
네네.
근데 저희 <laughs> 아내는 그런 게 좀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달리는 걸 <laughs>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아내는 뭐 이게 뭐 거슬리진 않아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아. <laughs> 근데 방음 수준 좋지 않나요? 이 정도 수준이면은 이제 좋은 수준인 것 같은데.
저는 네. 저는 만족합니다.
네. 뒤에 혹시 뭐 지금 들리나?
아마 3열 뒤쪽으로 가면 조금 들어올 것 같아요.
바퀴가 바로 밑에 있으니까.
네, 맞아요.
방지턱 같은 거 넘을 때 좀 어떤 느낌인가요?
이 차 자체가 좀 묵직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큰 충격 없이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요.
부드럽게 또 잘 넘어가고 불편함 없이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시트는 좀 어떠세요?
불편하진 않아요. 근데 이 허벅지 길이가 조금 짧지 않나.
아, 좌판 길이가
아, 네네네네. 2열도 약간 그렇고 저거 앉았을 때는 그 부분이 조금 이렇게 남지 않나. 그래서 조금 더 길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트 좌판이 조금 약간 짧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느낌은 좀 많이 탄탄해요. 그래서 몸을 땡땡하게 좀 잘 받쳐주고 있는 느낌. 많은 분들이 오래 타고 운전을 해도 불편하지 않고 허리도 많이 안 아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변속기가 6단 자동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많은 분들이 왜 8단 안 넣냐 이렇게 원성을 좀 이제 사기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
<laughs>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laughs>
네.
워낙 또 이제 천천히 달리고 하시다 보니까 더 그럴 수도 있을 것
네.
네.
같아요.
무조건 다단화로 쪼개놔야 된다, 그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6단만 해도 급가속할 때가 아니라면 그렇게 부족함을 느끼지는 못하실 거예요. 그리고 변속이 이렇게 느려, 굼떠 이런 것도 거의 없으실 거고, 밟는다고 하시면 다른 차를 사셔야 되는데 하이브리드는 그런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6단 해도 충분할 것 같고, 저는 이게 왜 욕을 먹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그분들도 다 생각이 있어서 6단을 채택을 했을 거고, DCT도 아니고 자동 변속기인데 왜 이게 욕을 이렇게 먹는 걸까? 그리고 직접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하나도 안 불편한데.
네. 저는 불편함 없이 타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카니발에 1.6 터보가 말이 되냐, 1600cc가.
<laughs>
좀 어떠세요? 이제 출력적인 부분에서.
100km 미만으로 달릴 때는 부족하다라고 생각해 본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억에 남았던 게 제가 이게 사고 나서 직원 회식을 했는데 그때 다들 차가 없어서 8명이 탔어요.
네. 네.
저 포함해서.
아, 예.
근데 그때는 이제 시내 주행을 하긴 했지만 야, 왜 이렇게 차가 안 나가냐 뭐 이렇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고속이었으면은 좀 다를 수 있을 텐데 시내 주행할 때 이렇게 타고 다녀도 비슷한 느낌?
성인 8명이 타고 이렇게 느끼셨으면 이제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245마력이잖아요. 요새는 이제 전기차 소식이나 이런 걸 많이 보시다 보니까 200마력 중반대면 이제 모자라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음.
근데 안 모자라요. 300마력 가까이 되고 200마력 중반 정도 되면 충분합니다. 차고 넘쳐요.
<laughs>
뭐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패밀리카로 운용을 하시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downsizing 터보가 돼서 또 하나의 장점이 예전처럼 밟고 기다려야 되는 게 없어요. 발진하는 감각이 좀 더 빨라지고 경쾌해졌기 때문에 1600cc라고 하더라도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와이프분께서 좀 쏘시잖아요.
네.
어떻다 하던가요?
잘 나간다고요?
<laughs> 그죠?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러면 된 거죠 뭐. 또 궁금해 하시는 게 연비잖아요. 아, 연비 하이브리드니까 연비가 제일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 스타일 옵션을 넣어서 19인치 휠 타이어잖아요.
연비요. 아, 네. 네네네.
복합 이제 13.5, 고속에서는 12.9, 그리고 도심에서는 14km/l가 공식 연비입니다.
음.
차주님께서 느끼신 연비.
하이브리드 타면은 차 크기를 고려 안 했을 때 막 다 15, 막 뭐 20km 나온다 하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그리고 제가 사는 지역 자체가 막히지가 않아요.
아, 그렇죠. 시원시원하게 다 뚫려 있죠.
확 달릴 수 있는 도로도 아니고 약간 좀 어중간한데, 그러다 보니까 시내 주행 연비가 그렇게 또 생각보다는 안 좋더라고요.
아,
여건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이 차는 제가 보통 한 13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안 좋다 이게 아니라 이 등치에 이 정도 끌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 그러니까 딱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편안하게 달릴 때 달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정도 연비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1.6 터보 하이브리드는 도심에서 좀 더 잘 나와요. 도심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렇게 뻥뻥 뚫린 도심 말고 좀 어느 정도 막혀야 좀 잘 나와요. 그러니까 EV 모드를 좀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어야 연비가 잘 나오는데, 좀 시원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곳에서는 10 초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네,
풀주유 하시나요, 보통?
네, 풀주유합니다.
풀주유 하면은 주행 가는 거리 몇 킬로 떠요?
한 900km 정도 나옵니다.
와.
저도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통이 커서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오, 네.
<laughs> 그치. 좀 마음이 든든해지지 않나요? 괜히 900km 뜨면은, <laughs> 그죠?
<laughs> 그러면 뭔가 달라요.
<laughs> 그러면 지금 1263km 타셨는데 주유 한두 번 하셨어요?
네, 네, 이제 두 번 했어요, 두 번.
그리고 브레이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회생제동 때문에 그게 좀 거슬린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고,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엔진 브레이크 걸린 것처럼 회생제동만 걸리면 이제 거의 멈추다시피 하니까 아내 같은 경우도 기분이 좀 이상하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네네.
네, 네.
회생제동의 단계를 올리면 아마도 이제 paddle shift를 사용해서 회생제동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배터리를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회생제동을 사용하시잖아요. 걸리긴 걸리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0단계일 때 웬만하면 이질감이 없거든요.
네, 그러죠, 그죠.
그죠? 이게 운전자는 타이밍을 아는데 몇 번 쓰다 보면 이제 알게 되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옆에 있는 사람, 뒤에 탄 사람들 이제 곤욕을 치르는 거죠. 갑자기 이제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래서 많이 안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브레이크 성능 같은 거는 좀 어떤가요?
급브레이크를 뭐 그렇게 밟아본 적은 없어서, 근데 아무래도 좀 덩치가 있다 보니까 좀 밀리는 건 있는 것 같아요.
가속도 중요하지만 감속이 안 되면 사고가 나고 인명의 그걸로 이어지기 때문에 요즘은 더 많이 신경을 쓸 거고, 그리고 요새 뭐 국산차 브레이크가 밀린다라고 이제 아까도 표현을 하셨지만 많이들 걱정을 또 하세요.
네.
이게 진짜 브레이크가 밀리나 밟아도 쭉 나가는 건가, 이게 밀린다는 표현이 되게 많은 의미로 해석이 되더라고요.
음, 쭉 나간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냥 약간 이제 무겁긴 무겁구나 이 차가, 약간 이런 느낌.
차 사기 전에 불량이나 결함 이런 거 찾아보잖아요.
결함 같은 거에 대해서는 크게 별로 안 찾아봤던 것 같아요.
안 찾아보셨어요?
예, 뭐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겪으신 것도 없죠?
예, 그런 거 없었어요. 그래서 뽑기를 <laughs> 잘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은 들어봤지만 그런 거에 대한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보통의 분들이 똑같으실 거예요. 이게 문제가 있는 분들이 글을 쓰시고 혹은 그게 영상으로 나가고 자극적인 게 선택을 받기 때문에 카니발은 다 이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문제가 없으면 그냥 문제 없이 타고 다니시거든요.
네.
대부분은 나 문제 없어요 해도 조회수가 안 찍혀요.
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이 안 알려진 거지, 대부분은 다 이렇게 문제 없이 만족하고 타시고, 혹시라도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다 해결해 주잖아요. 네, 다 해결해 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네네.
카니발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트림의 실제 차주님 모시고 어떻게 보면 이제 내돈내산이잖아요. 진짜 직접 이제 돈을 주고 사신 건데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딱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봤을 때 장점 세 가지를 딱 뽑아주신다면?
네네네. 편의 장비랑 이 안전 장비 이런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거 없으면 <laughs> 다른 차 못 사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리고 또 장점은 그냥 다인이 탑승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저한테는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마지막 장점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유지비?
아, 그렇죠. 진짜 살 땐 좀 비싸게 사더라도.
예, 예. 유지하는 데에서는 차 가격은 나가는 건 당연한 건데 그 외에 뭐 자동차세나 연비 같은 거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름 만족할 만한 수준이어서 뭐 그런 게 되게 저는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그럼 뭐 단점도 있나요?
저희 아내가 말한 단점은 주차.
카니발 차주분들 공통 단점이네요, 이거는.
<coughs> 네. 또 하나 제가 이제 어제 세차를 했어요. 세차가 너무 <laughs> 힘들더라고요.
아, 진짜 크죠.
그게 하나의 단점인 것 같아요. 높다 보니까 계단 같은 걸 놓고 이렇게 올라가서 닦아야 되고, 아유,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리더라고요.
많죠. 많이 걸려.
그 정도 말고는 크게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 저에게. 네.
이번 영상은 이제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주님 모시고 이런저런 얘기 해봤는데 기다리고 계신 분들 혹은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니발 하이브리드 견적을 알아보신다거나 혹은 계약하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